천팔백육십 년 미국 제십육 대 대통령 선거가 시작되었습니다. 공화당에서는 링컨 혼자, 민주당은 둘로 쪼개져서 말이죠. 제십육 대 대통령을 뽑을 예정이었던 천팔백육십 년 미국 대통령 선거. 드디어 저 선거에 공화당 후보로 링컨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원래는 링컨이 이기기 힘들 예정의 선거였습니다. 당시 공화당은 그 이전 휘그당이라는 정당에서 갈라져 나온 지 육 년밖에 안 된 정당이었으니 말이죠. 원래 휘그당에서 기어나온 게 공화당이었으니 그 이전 선거에서는 당연히 규모가 크고 원래부터 있던 정당이었던 휘그당이 공화당보다 지지율이 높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 년 후였던 천팔백오십팔 년 하원 선거에서는 공화당 삼십육 퍼센트에 민주당 사십팔 퍼센트로 오 퍼센트였던 공화당이 무려 삼십육 퍼센트로 떡상을 하게 된 겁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던 것일까? 당시 미국의 가장 큰 이슈였던 노예제도 덕분이었습니다. 우린 천팔백 년대 당시 미국 사람들이 왜 굳이 구태여 흑인 노예제도를 폐지하려 했는지 그 이유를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인류 역사에서 그냥 선의만으로 이유 없이 변화가 이루어진 것은 정말 정말 흔치 않으니 말이죠. 다들 아시다시피 당시 탄생된 지 백 년도 안 된 미국은 영국이라는 국가로부터 갈라져 나온 국가였습니다. 그런데 본인들이 갈라져 나온 그 영국이라는 국가는 과거 대항해 시대 때부터 노예무역을 통해 어마무시한 돈을 벌어들이고 있었는데, 문제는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점차 노예라는 존재를 사고 팔아서 생기는 이득보다, 그리고 그 노예들을 부려먹어서 일시켜서 생기는 이득보다 그냥 노동자들에게 월급 주고 공장에서 노동을 시켜서 생산량을 늘리는 게 훨씬 더 개이득이 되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미국이 영국으로부터 갈라져 나올 딱 그쯤이었던 산업혁명 이후 아주 아주 너무나 자연스레 노예무역의 양이 줄어들기 시작했죠. 그런데 이러한 상황을 잘 몰랐던 미국. 미국은 독립 직후 영국에게 경제적인 타격을 주기 위해서 국가적 차원에서 노예무역을 중단을 시킵니다. 영국이 노예무역으로 돈을 벌었던 국가였으니 미국 자신들부터 노예무역을 중단해서 영국이 돈 덜 벌게 만들 생각으로 말이죠. 그러나 산업혁명의 진행은 너무나 급속도로 진전되기 시작했고, 영국은 미국이 노예무역을 해주든 말든 알바 아니고 그냥 자기들이 직접 천팔백칠 년 노예무역을 폐지합니다.
그러더니 이후에는 자기들 스스로 노예가 불필요해져서 노예무역을 폐지해놓고는 마치 선심 쓰듯 노예제도는 너무나 잘못된 제도라며 오히려 영국과는 노예무역은 안 했지만 다른 나라로부터는 노예 오지게 사오고 있단, 자기들로부터 갈라져 나간 미국이라는 국가는 답도 없는 나라라며 아직도 노예제도가 있는 쓰레기 국가라며 오지게 언론 플레이를 하기 시작했죠. 이후 미국도 영국의 산업혁명의 영향으로 북부와 동부를 시작으로 공업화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미국 북동부를 시작으로 점차 노예라는 존재가 당연히 불필요해지기 시작했고, 산업혁명 이후 미국에서 노예라는 존재는 농업과 플랜테이션을 하던 남부에서나 필요한 존재가 되어가기 시작했죠. 구지구태여 공업화 이후엔 점차 불필요해질 예정이었던 흑인 노예. 게다가 영국에서는 계속해서 미국 내 흑인들을 자극하는 선동 멘트를 날리고 있었고, 저번 편에 말씀드렸던 프랑스의 식민지였던 아이티에서는 흑인들의 쿠데타까지 성공하면서 만약 미국이 계속해서 노예제도를 유지할 경우 미국에서는 흑인들의 쿠데타가 일어날 수도 있었고, 영국의 내란 선동으로 미국 내 흑인들이 쿠데타를 일으킬 수도 있었고, 당시까지도 원래는 영국 식민지였던 신생국가 미국이라는 곳을 영국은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으니 만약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이 영국과 전쟁이라도 나면 미국 내의 흑인 노예들 싹 다 영국 편에 서서 영국에게 개박살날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게다가 산업혁명과 공업화 이후 미국에서 공장 노동자로 흑인을 고용하는 것을 꺼리는 분위기까지 있는 겁니다. 똑똑하고 기술이 필요한 공장 노동자들은 흑인들이 절대 해선 안 된다며 백인 노동자들을 위주로 고용하는 분위기가 있었던 거죠. 정말 구지구태여 미국에서 흑인 노예제도를 유지할 이유가 점점 사라져가고 있었습니다. 저랬으니 당연히 조지 워싱턴이 대통령이었던 미국 건국 초기부터 흑인 노예제도를 폐지하자는 얘기가 나오고 있었던 거죠. 그랬으니 천팔백 년대 중반을 지나면서 당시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할 것 없이 사방팔방에서 정치인들이 노예제도를 폐지해야 한다고 공약을 걸고 앉아 있었습니다. 굳이 링컨 아니더라도 노예제 폐지할 예정이셨던 분들 오지게 많이 계셨던 거죠. 그런데 하필 미국 민주당의 경우 지지세가 미국 북부와 남부 모두에 있었는데 천팔백 년대 중반 공화당보다 지지율이 높았던 민주당이었음에도 노예제도 때문에 지지세가 반으로 쪼가리가 나고 있었습니다. 북부 민주당 지지자들은 노예제도 폐지를, 남부 민주당 지지자들은 노예제도 유지를 외쳐대고 있었으니 말이죠. 그렇게 천팔백육십 년 대통령 선거에서 후보 한 명만 내보내면 스무스하게 이길각 나오던 미국 민주당 정당 자체가 아예 북부와 남부로 쪼개져 버립니다. 대통령 선거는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었으나 민주당은 둘로 쪼가리가 난 상태에서 천팔백육십 년 미국 대통령 선거가 시작됩니다.
공화당에서는 링컨, 북부민주당에서는 스티븐 더글라스, 그리고 남부민주당에서는 존 브레킨리지가 출마를 하게 됩니다. 과연 선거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 사실 미국에서 그 인기 많았다던 천구백팔십사 년 선거에서 레이건의 상대 후보조차도 선거에서 패배했어도 득표율이 사십 점 육 퍼센트였었습니다. 미국 역사상 미국 대선에서 선거인단 투표 당선자 중 득표율 사십 퍼센트 이하는 단 한 명도 없었고, 그나마 건국 초기 선거인단 과반이 안 나와서 하원의회에서 의원 투표를 했던 천팔백이십사 년 존 퀸시 애덤스만 삼십 점 구 퍼센트를 받았던 전례가 있습니다. 즉 미국 대선 선거인단 투표 득표율에서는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되든 패배하든 대부분 득표율이 최소한 사십 퍼센트는 넘었었다는 거죠. 사십 퍼센트 이상 득표율 대부분 먹고 들어가던 미국 대통령 선거 천팔백육십 년 삼십구 점 팔 퍼센트의 지지를 받은 링컨이 당선됩니다. 당시 선거의 북부와 남부의 민주당 득표율을 단순하게만 더해봐도 무려 사십칠 점 육 퍼센트였었습니다. 사실 링컨이 대통령 선거 전까지만 해도 미국 내에서 그렇게 인지도가 높거나 인기 오지게 많던 대통령 후보도 아니었습니다. 사실 링컨은 정치인 되기 이전 젊은 시절 사업도 여러 번 했다가 여러 번 말아먹고 빚도 오지게 많던 사람이었습니다. 정치인이 된 이후에는 변호사 자격까지 취득한 후 이후엔 흑인 노예들의 변호를 맡아주거나 하원 의원 때는 노예제 폐지를 위한 입법활동들도 하긴 했었지만 말이죠. 어찌되었든 여차저차 대통령으로 당선은 된 링컨. 분명한 것은 당시 천팔백육십 년 미국 내에서 링컨이 당선되지 않았어도 미국 내 흑인 노예제도 폐지에 대한 목소리가 점차 높아지고 있었고, 미국 남부의 지지 기반이 있었던 미국 민주당 내에서조차 흑인 노예제 폐지 얘기가 나오는 상황이었으니 링컨 대통령이 노예제도를 폐지했다는 정책 자체를 아예 부정하는 것은 적절치 않아도, 그렇다고 마치 링컨이 아니었으면 절대로 미국에서 노예제도가 폐지조차 되지 않았을 것이라던가 마치 전세계 노예제도 폐지의 아버지가 링컨만 있는 것처럼 어폐가 있는 내용의 역사가 퍼져 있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링컨의 대통령 임기가 시작되었던 천팔백육십일 년 삼월 사일, 그로부터 고작 한 달 뒤 미국 남북전쟁이 시작됩니다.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싫어요를 눌러주십시오.